가곡소류지, 조그만 소류지인데요. 뭐 에덴 뭐라고 하죠? 뭐 기도원 비슷한 것 같기도 하고요. 굉장히 좋은 자리에 잡았네요. 요 옆에도 건물 있는 것 같고 이렇게. 이런 데는 최상의 별장이신데 요 아래 살포시 보이는데, 예, 소곡저수지라고 큰 저수지가 있어요. 거기 상류에 가곡소류지인데, 가곡소류지 여기는 고성군 상리면이고요. 요 아래는 사천시 정동면이에요. 그래서 이 고개를 좀 험한 고개를 넘어서 내려오는 쪽에 우측으로 빠져나오게 되는데요. 예, 저기 딱 십자가가 보이네. 야, 어떻게 잘 골랐네. 엄청. 예. 마음의 평온을 얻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. 요 앞에 있는 집들도 완전 전원주택이네요. 이 아래 저수지 있고 산 끼고 있고. 야, 너 밭을 이렇게 조성을 잘 해놨구나. 이 멧돼지 먹으려고 철망 쳐놨나? View가 너무 좋은 데다 여기. 엘림 뭐라고 라 뭐라고 써있는 것 같은데. 응? 저쪽도 길이 있나? 전봇대하고 차가 서 있네. 멋진 계곡이다. 물도 있고.